자, 오늘장 새벽에 끝났던 테슬라의 주가는 어, 다시 한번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단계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 추세, 그리고 추세를 절대 거스르려 하지 마라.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주가는 <clears throat> 우리는 여기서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걸 내가 인지하고 갈 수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가 나가지 않고, 또 여러분 지금 수-, 어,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면 내가 다시 한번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할지, 어느 자리에서 물을 탈지 거기에 대한 기준과 원칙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다 보면 심리적으로 불안한 감이 들 수밖에 없는 자리가 맞고요. 음, 그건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이 조정이 나오는 걸 내가 알 수 있는 사람과 미리 예상했던 사람과 예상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이 주가의 방향성을 끌고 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차이를 보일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뭐 물론 나스닥 시장에 대한 흐름들, 그리고 테슬라 개별적인 종목의 재료, 또 일론 머스크의 행보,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고, 음, 내용들을 파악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결국 미국 시장이라는 건 특히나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던 뭐던, 어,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이던 매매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던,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그렇게 통용되지 않는 이런 차트적인 기술적인 분석들이 정말 딱 떨어지면서 그런 흐름들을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어, 이걸 뭐 공부해서 내가 타점을 잡을 수 있느냐 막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결국 테슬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만 열심히 하면 <laughs> 충분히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예전부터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고, 지금도 현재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것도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지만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데는 분명한 근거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반등 구간이 어디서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예상하, 예상해보는 가격대도 분명 근거가 있는 자리라는 걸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어제 나스닥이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죠. 지금 이 하락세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지수가 살짝 소폭 상승이 나왔는데 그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 때문이죠. 엔비디아가 어제 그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어요. 네, 좋게 나와가지고, 어, 지금 이제 뭐 흐름은 괜찮게 나타나고 있다 좀 보면 되겠는데, 아, 과연 우리 테슬라는 <laughs> 언제 살아날 수 있을까? 이미 구름대도 이탈한 이 현상 속에서 과연 조정이 어디까지 더 떨어질까를 우리가 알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러면, 어, 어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조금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clears throat> 일단 나스닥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테슬라는 지금 시간의 거래, 우리나라, 우리나라 언어로 시간의 거래라고 하죠. 그 애프터마켓에서 또 소폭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와는 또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우리가 뭐 비트코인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이 트럼프 트레이드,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한 수혜로 주가가 올라가는, 트럼프에 대한 수혜를 기대했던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고, 그 흐름에 따라 테슬라가 무너지다 보니 비트코인마저도 같이 좀 무너지고 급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주가는 언제쯤 오를까요? 자, 일단 로이터에 대한, 로이터에서 나온 내용들 소식들을 보면요. 어, 지금 <laughs> 우리가 얘가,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어, 기업을 살릴 생각보다는 지금 약간 그 이제 어떻게 보면 정치놀이? 정치놀이에 푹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주요 내용들을 보면 다 정치적인 이슈들이 대부분의 소식들을 전해주고 있고요. 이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 가이던스를 상회했던 모습들, 그리고 거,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주된 내용으로 담고 있고, 또 딥시크에 대한 여러 가지 내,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 이 딥시크는, 음, 미국의 에이아이 시장을 뭐 위협할 정도로 그렇게 무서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지금 씨엔비씨 또한 이렇게, 어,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죠. 자, 이 테슬라에 대해서, 테슬라에 대해서 이 공매도 비율을 보면은 공매도 비율은 그렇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네, 이거는 뭐 우리가 걱정할 단계는 아닌데, 과연 시장의 흐름에 이 테슬라가 과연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 나왔던 이 하락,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추가적인 이백팔십칠 달러, 이백구십 달러 선까지 깨지고 있는 상황 속 현재 이 추세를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갔다, 내려간다라는 건, 어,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이렇게 하락 추세로 이어져 내려올 때 저점이 계속 나, 낮아지죠. 저점이 낮아지는데 결국 이것도 이제 계속 주가가 떨어지는 모양인데, 이렇게 그 추세마저도 깨는 강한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그때부터 매수를 할까 고민을 하는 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분명 누구는 야, 이거 추세마저 깨졌으니까 이거 급락이 더 심하게 나오겠다 이렇게 보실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체적으로 볼 때 이 자리에서 앞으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이제 고민을 해봐야 하는 자리가 왔고, 그리고 어, 최, 최근에 이 테슬라가 한번 저점이 단계에서 너무나 완벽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을 떴었잖아요. 이때가 언제냐면 대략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십구일이에요. 제가 예전 차트, 예전 기록, 예전 여러분들께 했던 말씀들을 왜 드리냐면, 지금 우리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는 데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원칙은 다 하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이때도 이 추세가 이렇게 깨졌고, 그리고 하락세계로 떨어지는 가운데 주가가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왔지만 오히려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렇게 우리가 알에스아이라고 볼 수 있는 알에스아이 지표가 점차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이 나오면서 우리는 이런 타이밍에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전체적으로 총 상승에 대한 다섯 파동이 존재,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총 한 파동, 그리고 조정 두 파동, 그 현재 고점에 대한 세 파동이 나왔고, 지금 나오는 조정 단계가 아마도, 어, 조정에 대한 네 파동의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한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영상에서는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애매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게 이 네 파동체에 대한 조정이 생각보다 깊게 나오고 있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일단 보고 있는 부분이 바로 영 점 삼팔이 구간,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게 이백칠십 달러 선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너무나 크다. 아, 물론 딱 이백칠십 선까지 떨어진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이 구간까지는 떨어지기 전까지는, 그리고 추세를 깨는 게 확실히 보이기 전까지는 우리는 절대 매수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마도 여기에서 기술적인 좀 반등이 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떨어지면서 이 알에스아이 지표도 이런 식으로 주가는 하락하지만 오히려 알에스아이에 대한 고, 과매도 구간에서의 고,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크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가 어, 한 두 번 정도 지지를, 저항을 맞았던 자리, 그러면 지금 현-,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겠고, 예전부터 저항을 계속 맞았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좀 흐름을 지켜보고, 이 흐름을 지켜보는 그 가운데 과연 여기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우리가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다라는 거. 네, 지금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그냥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앞으로 여기서 반등이 온다 하더라도 이게 V자로 이렇게 올라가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흐름들은 저는 나오지 않고 계속 우리의 심리적인 부분들을 흔들면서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앞으로 고점과 저점에 대한 신호가 뜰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타점 위주로 계속 진행을 해 나갈 거고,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시나리오, 마지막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좀 알려드릴 거니까, 어, 저 박프로와 함께 정확하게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내가 좀 고민이 많다, 테슬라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너무 흔들린다. <laughs> 네, 그래서 좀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방에 또 실시간 대응방에 많이 오셔서 또 새벽 시간에도 저와 함께 제가 드리는 정보들, 타점들 좀 참고해 보시고 매매를 하시다 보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종목명 테슬라라고만 간단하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일단 테슬라라고 문자 보내신 다음에 오셔가지고 저는 <clears throat> 그렇게 봐요. 사실 아무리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하여, 하여도 이게 실시간으로 약간 우리가 소통을 해나가면서 잡아나가는 거랑 사실 영상으로 또 참고해보는 거랑 저는 분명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실제로 매매를 하고 여러분들과 진입을 같이 해나갈 예, 예정인 만큼 이 테슬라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이 구간부터는 우리가 정말 집중해서 잘 이끌어 가지 않으면 어, 큰일 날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그 설문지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설문지 링크가 하나 보일 텐데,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테슬라에 대한 뭐 평, 어, 지금 평단가, 뭐 비중 이렇게 간단하게만 저에게 적어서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피드백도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 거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많이 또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시기인 건 맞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이 흐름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가, 그리고 시장에 대한 흐름을 또 내가 잘 읽을 수 있는가 없는가, 어, 항상 내가 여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데, 사실 음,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인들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 어, 저와 같이 매일 차트만 보고 이 뉴스만 보고 재료만 보고 분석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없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좀 도움을 드릴 거니까 꼭 오셔서 음, 많은 도움 또 재밌는 어, 주식, 앞으로 해외 주식도 그렇고 국내 주식도 그렇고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나라 국내 주식에서 제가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화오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단기적인 저점부터 고점까지 잘 이끌어온 결과를 상당히 좋게 우리가 만들어낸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제가 어떻게 잡았고 현재, 현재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섹터를 또 주의 깊게 보고 매수에 대한 시그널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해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